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뉴스 투데이 시작합니다. 미국은 내년 삼월에 열리는 제이 차 민주주의 정상회의를 한국 등 네 개 나라와 공동으로 개최할 것이라고 백악관이 밝혔습니다. 미국과 한국 등 공동 개최국 다섯 개 나라도 공동 성명을 통해 이번 회의에서 전례 없는 도전에 대처하기 위한 공동 대응을 재확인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첫 소식 이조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 백악관의 카린 장피에르 대변인은 조 바이든 대통령의 미시간주 방문 도중 열린 기내 브리핑에서 내년 삼월 제이 차 민주주의 정상회의를 한국 등 다섯 개국이 공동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Today, the United States is announcing that it will host a second summit uh, for democracy on March twenty-ninth and thirtieth of twenty twenty-three. In the new year, we will be joined by new co-host governments, Costa Rica, uh, the Netherlands, and the Republic of Korea, and the Republic of Zambia. Joining together with a regionally diverse group of partners to host the summit underscores that dem- democratic values are both a shared global aspiration and a shared global responsibility.
장피에르 대변인은 또 이번 정상회담은 첫날 각국 정상들이 화상 형식으로 회담을 갖고 둘째 날에는 각 공동 주최국에서 정부와 시민사회, 민간 부분의 대표들이 함께 대면 회의를 가질 예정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번 민주주의 정상회담은 우리 시대의 전례 없는 도전에 대처하기 위한 민주적 모델과 집단 행동의 활력을 재확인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As President Biden has said, we know that democracy remains the best tool humankind has to unleash our collective potential and deliver uh, security and prosperity for all. That's why he's made strengthening democracy a cornerstone of both his domestic and international agendas.
국무부도 이날 한국 등 다섯 개국이 발표한 공동성명을 통해 제이 차 민주주의 정상회담 공동개최 소식을 전했습니다. 다섯 개국 정부는 공동성명을 통해 지난해 십이월에 열린 첫 번째 민주주의 정상회의를 기반으로 한 이번 회의는 민주주의가 시민들에게 어떻게 전달되고 세계에서 가장 시급한 도전들을 해결할 수 있는지 보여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우리는 책임있고 투명한 통치에 대한 도전으로 정의되는 시대를 살고 있으며 침략 전쟁부터 기후변화, 사회적 불신, 기술 변화에 이르기까지 전 세계적으로 민주주의가 모든 수준에서 투사를 필요한다는 것은 분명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앞서 지난해 제일 차 민주주의 정상회의에선 한국 등 백십 개국 정부와 시민사회 지도자, 민간 분야 대표 등이 참석했으며 바이든 대통령은 당시 정상회의에서 독재 국가들이 영향력 확대를 모색하고 있다면서 민주주의 강화를 위해 민주국가들이 협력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Autocracies can never extinguish the ember of liberty that burns in the hearts of people around the world, in every portion of the world.
또 민주주의 갱신을 위한 대통령 구상이라는 계획으로 약 사억 이천사백사십만 달러를 지원하기로 하고 자유롭고 독립적인 언론, 부패와의 전쟁, 민주주의 개혁 강화, 민주주의를 위한 기술 증진, 자유롭고 공정한 선거 지원 등 다섯 가지 지원 분야를 발표했습니다.
We're gonna measure the
VOA 뉴스 이조은입니다.
한국의 윤석열 대통령이 로이터 통신과의 인터뷰에서 이례적으로 북한에 대한 중국의 역할론을 강조한 것은 북한의 추가 도발 시 뒤따른 모든 조치를 북한을 제어할 능력이 있음에도 책임을 다하지 않은 중국 때문이라는 경고성 메시지라고 미국의 전직 관리들이 말했습니다. 에반스 리비어 전 국무부 동아시아 태평양 담당 수석 부차관보는 이십구일 브이오에이에 윤 대통령의 발언은 유엔 안보리의 대북결의 조치에 잇따라 거부권을 행사한 중국에 대한 불만을 표하면서 향후 북한 도발 시 북한에 대한 지렛대를 사용하지 않는 중국에게 책임을 물을 것이라는 의미로 분석했습니다. 게리 세이모어 전 백악관 대량 살상무기 조정관은 모든 핵도발 준비를 마친 것으로 알려진 북한이 핵실험 시점으로 유력하게 제기됐던 중국의 당대회 폐막 이후 지금까지 핵실험을 하지 않은 것은 중국이 일종의 압력을 넣고 있기 때문일 수 있다면서 윤 대통령의 이번 발언은 북한의 핵실험을 계속 막지 않으면 중국이 꺼리는 방식으로 대응할 수밖에 없다는 경고라고 분석했습니다. 데니스 와일더 전 백악관 아시아 담당 선임 보좌관도 원하든 원치 않든 중국은 북한을 대화의 장으로 나오게 할 수 있는 실질적인 영향력을 가진 나라로 외교적 대북 해법을 위해서는 중국이 변수로 작용할 수밖에 없다고 진단했습니다. 미국 공화당 소속의 중진 상원의원이 북한과 중국, 러시아, 이란을 새로운 악의 축으로 규정하고 이들의 위협이 부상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공화당의 마샤 블랙번 상원의원은 이십팔 일 본회의장 연설에서 새로운 악의 축이 전진하고 있다면서 이란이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의 우크라이나 전쟁을 지원하기 위해 드론과 군사 장비를 러시아에 보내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고 있고 북한은 한국의 주권을 위협하는 탄도미사일 실험을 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또 중국 공산당은 미국 국방부가 하고 있는 것과 정반대의 일, 즉 준비태세에 집중하고 군대를 증강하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미국 정부가 북한의 대륙간 탄도미사일 아이씨비엠 발사를 규탄하는 유엔 안보리 의장 성명을 추진하면서 현재 안보리 이사국들과 논의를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중국과 러시아가 성명 채택에 동의할지 주목되는 가운데 중국은 안보리 제재 이행에 일부 진전을 이뤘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함지하 기자가 보도합니다.
유엔 주재 미국 대표부 대변인은 이십구일 대북 의장 성명과 관련한 VOA 질의에 우리는 안보리 이사국들과 의장 성명을 논의하고 있으며 곧 안보리 전체 논의로 옮겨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About the regime's
앞서 린다 토마스 그린필드 유엔 주재 미국 대사는 이십일일 유엔 안보리가 북한의 최근 대륙간 탄도미사일 아이씨비엠 발사 문제 논의를 위해 개최한 공개회의에서 안보리 의장 성명을 추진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The United States will be proposing a presidential statement to this end. The Council should be pursuing strong actions, such as a resolution like the one we brought to vote in May. But as a step forward, we are prepared to take our colleagues up on their assertion that they would have considered a P R S T following the D P R K's March twenty-fourth I C B M launch. And the United States strongly condemn the D P R K, a serious escalation and poses an
따라서 미국 정부는 현재 의장 성명 초안 작성을 마치고 일부 안보리 이사국들과 구체적인 문안 등을 놓고 협의를 벌이는 것으로 추정되지만 중국과 러시아가 이 사안을 놓고 미국과 논의하고 있는지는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의장 성명은 중국과 러시아를 포함한 상임이사국의 반대 없이 전체 이사국 중 과반이 찬성해야 채택될 수 있습니다. 앞서 미국은 지난 삼월 북한의 아이씨비엠 발사에 대한 추가 대북 제재 결의안 채택을 제안하고 초안을 작성했지만 중국과 러시아는 오월 표결에서 거부권을 행사했었습니다. 이후 중국은 새 대북 결의안 대신 의장 성명을 제안한 사실을 공개했었습니다.
Security Council a remarkable record of consensus and collective action on this issue.
이에 따라 미국은 당시 의장 성명을 제안한 중국의 의견을 받아들이는 상황을 만들어 중국을 압박하려는 것으로 보입니다. 브이오에이는 중국과 러시아의 의장 성명 찬성 여부를 문의했지만 아직 답변을 받지 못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자금 세탁 방지기구 에프에이티에프는 중국 정부에 대한 일부 제재 이행 평가를 미준수에서 준수로 변경했습니다. 자금 세탁 방지기구는 이십구일 발표한 후속 조치 보고서에서 확산 금융 문제를 다룬 권고안 칠 번 항목을 기존 미준수, 즉 엔씨 등급에서 부분 준수, 피씨 등급으로 변경한다고 밝혔습니다. 권고안 칠 번은 각국이 기준과 절차에 따라 안보리 대북결의 이행에 필요한 법적 권한을 만들었는지 등을 평가하는 항목인데 이천십구 년 중국은 최하인 미준수, 즉 엔씨 등급을 받았었습니다. 자금 세탁 방지기구는 후속 조치 보고서에서 중국은 상호평가 보고서 이후 확산 금융과 관련된 정밀 금융제재 이행에 긍정적인 진전을 보였다며 자체 자금 세탁 방지 조율 기관을 통해 안보리 정밀 금융제재를 이행하도록 하고 있는 점 등을 사례로 제시했습니다.
자금 세탁 방지 기구는 천구백팔십구 년 주요 칠 개국 지 세븐 정상회의에서 금융기관을 이용한 자금 세탁에 대처하기 위해 설립돼 매년 열 개 안팎의 나라를 대상으로 자금 세탁과 테러 자금 조달 방지 등에 대한 이행 상황을 평가한 뒤 보고서를 공개하고 있습니다. VOA 뉴스 함지하입니다.
에드가드 케이건 미국 백악관 국가안보회의 엔에스씨 동아시아 오세아니아 담당 선임국장은 한국이 미국, 중국과 맺는 관계는 한쪽을 얻으면 다른 한쪽을 잃는 제로섬 게임이 아니라 양립할 수 있는 관계라고 밝혔습니다. 케이건 국장은 이십구일 우드로 윌슨 센터가 주최한 토론회 기조연설에서 기술협력과 지역, 국제 경제협력 등 더 많은 현안을 다루는 강력하고 현대화한 미한 동맹과 생산적인 한중 관계는 양립할 수 있다고 미국은 믿는다고 밝혔습니다. 케이건 국장은 그러면서 우리는 미한 동맹과 한중 관계를 제로섬 게임으로 보지 않으며 한국에게 국익에 반하는 행동을 하라고 말하는 위치에 있고 싶지 않다고 말하고 한국이 세계와 역내에서 더 큰 역할을 하고 한국의 입장을 매우 명확히 밝히는 것은 중국과 더 강력하고 생산적인 관계를 맺는 것을 더 쉽게 만들 것으로 생각한다고 밝혔습니다. 제임스 디킨슨 미국 우주사령관은 북한의 모든 미사일 활동과 관련해 가능한 빠른 경고를 줄 수 있는 시스템 통합 방법을 살펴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디킨슨 사령관은 이십구일 쉬리버 우주력 포럼에서 최근 인도태평양 사령부 내 창설된 우주군 구성군 사령부가 인도태평양 사령부와 주한미군에 어떤 영향을 줄 것이냐는 브이오에이의 질문에 이같이 답했습니다. 그러면서 미군은 물론 동맹과 파트너들에게 가능한 빨리 경보를 제공할 수 있는 시스템 조합을 연구하고 있다면서 당초 우주 영역 인식을 위해 설계되지 않았을 수도 있는 미국의 자산도 살펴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동일한 관점에서 우리가 어떻게 민간 시스템을 포함할 수 있는지 또한 살펴보고 있다며 우리는 매일 연습하고 있지만 가야 할 길이 더 남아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미국 정부와 군 당국이 육이오 한국전쟁 중 가장 치열했던 전투 가운데 하나인 장진호 전투 칠십이 주년을 맞아 참전 용사들의 용맹을 절대 잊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주한 미국 대사관은 이십구일 트위터를 통해 장진호 전투 칠십이 주년을 기념하는 미군 해병대 트윗을 공유하며 지금 우리가 누리는 자유를 수호하기 위해 희생하신 모든 분들의 용기를 절대 잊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미군 해병대는 트위터를 통해 천구백오십 년 십일월 이십칠일 미국과 미국의 유엔 동맹 병력 삼만 명이 장진호 전투를 시작해 십이만 명의 중공군과 싸우면서 혹독하게 얼어붙은 지형을 뚫고 나아갔고 압도적인 수적 열세에도 불구하고 미군 해병 일 사단은 중공군 여섯 개 사단을 괴멸시켰다고 밝혔습니다. 미군 해병대 일 사단도 트위터를 통해 미군 해병대와 병사들은 치열한 전투를 벌여 적진을 돌파했다면서 장진호 참전 용사들을 절대 잊지 말자고 강조했습니다.
미국 국방부도 이십팔 일 홈페이지를 통해 명예훈장 월요일 코너의 주인공으로 장진호 전투 영웅 가운데 한 명인 헥터 카페라타 씨를 소개하고 그는 거의 혼자서 적군이 전선을 돌파하지 못하도록 막았으며 이런 끝없는 용기로 천구백오십이 년 명예훈장을 받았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상으로 VOA 뉴스투데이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